제이영어학원 독해 시간입니다. Vocabulary 사십칠 강. 자, 앞에서 우리 create 기억나죠? 자, make 어근을 가지고 있는 cre나 cre. 두 번째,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단어는 procreate야. 야, create 앞에다가 pro를 붙였죠. 얘는 자, 생각만 하면 굉장히 쉬워. create가 창조하다죠. 앞에 내놓는 거죠. 앞에 만들어내다. 이 뭐예요? 이 출산하다입니다. 아이를 낳다야. 그죠? 이거, 이거 봐봐. 앞에 생산해내다. 출산하다. 우리 아이를 낳다 할 때 보통 이렇게 쓴다는 소리죠. 보통 우리 그 아이를 낳다 할 때 우리 bear, 제일 쉬운 단어가 bear죠. bear. 됐죠? 아니면 이런 거 뭐 give birth to. 그럼 누구누구한테 생명을 주다라는 개념에서 누구를 낳다. 이렇게 많이 쓰죠. 근데 procreate도 알아두세요. procreation 하면 이게 출산이라는 명사고요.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increase 보세요. increase 아주 유명하죠. 안에서 계속 만들어내는 거죠. 안에서, 안에서. 그래서 점점 증가한다 그 얘기 아니야. 그래서 증가, 증가하다, 명사, 동사 다 쓰이는 거. increasingly는 독해할 때 굉장히 잘 나오죠. increasing ing 뒤에다가 ly를 붙여서 부사를 만들었죠. 그래서 얘는 점점이라는 부사, 점점 더 정도로 해석해. 이렇게 그냥 단독적인 부사로 선생님 정리를 아예 할게. 증가하면서 라는 말이니까 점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decrease 보세요. 이 decrease를 보면 니네가 접두사 de를 알 수 있어. 우리 de는 아래의 뜻이야. 그럼 밑으로 가는 거야. 밑으로. 밑으로 만들어지는 거니까 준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게 뭐예요? 감소나 감소하다라는 명사 동사 다 쓰입니다. 그래서 요거하고 똑같은 게 뭐예요? decrement입니다. decrement. de하고 cre가 붙었죠. 똑같잖아. 그죠? 어근이 똑같죠? 뒤에 ment 붙었죠? 보통 얘는 명사로 많이 쓰이니까 감소라는 명사로 많이 쓰인다고. decrease나 decrement는 똑같은 감소라는 명사입니다. 오케이, 됐고요. 이제 concrete 보세요. concrete. 우리 씨오가 붙었죠? 우리 co 기억나? 요때 삭제해볼까? 씨오나 com, con, col, 뭐 cor 이렇게 co family. 그럼 얘는 뜻이 뭐라 그랬어요? 함께라는 뜻이 있고 두 번째는 강조의 뜻이 있어. 완전히 모두 그런 뜻. 그죠? 그럼 concrete는 말 그대로 완전히 만들어지는 거야. 그게 concrete야. 완전히 만들어진 것. 그래서 동사로 쓰일 때 얘 뭐예요? 굳다야, 굳다. 굳어지다. 벽에다 콘크리트 바르잖아. 명사로 쓰일 때는 콘크리트. 근데 중요한 거는 아, 이거 또 적어? 콘크리트. 자, 이제 형용사로 쓰일 때가 중요하죠. concrete가 형용사로 쓰일 때 뭐예요? 구체적이냐, 구체적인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concrete가 뭐라고요? 구체적이냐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그 밑에 specific 적어놓은 거야. 얘 뭐예요? 얘가 구체적인이죠. 특정한 구체적인이라는 형용사가 specific. 동의어입니다.
Abstract 보세요. Abstract는 왜 이 abstract를 적었냐? 이게 추상적인이라는 뜻입니다. 추상적인, 구체적인, 추상적인 완전히 반대 단어죠. Abstract 어근을 선생님이 소개를 하자면 원래 어떻게 나왔냐면 에이비에스하고 굳이 선생님이 뭐 알고 싶어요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에이비에스하고 자, tract가 붙은 겁니다. 에이비에스는 어디 어디로부터 분리, tract는 draw 당기다. 어디 어디부터 뽑아내는 게 abstract야. 그래서 abstract는 왜 중요하냐? 일단은 잘 들어. 어디 어디에서 뽑아내다라는 뜻에서 추출하다는 뜻이 있고요. 추출하다. 추출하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뽑아내다라는 뜻에서 요약, 아니야, 발췌하다라는 뜻이 나와요. 형용, 그 다음에 동사로 뭐 추상하다. 이런 뜻이 있어. 근데 형용사로는 추상적이라는 뜻이 있고 얼마나 중요하겠냐. 추출하다, 요약하다 너무 중요하죠. 됐죠? 요약하다도 굉장히 잘 나온다고. 이 abstract가 동사 형용사로 다 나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또 예문 한번 확인해 봐야죠. 자, some women resent. Resent는 분개하다, 화를 내다, 어디 어디에 화를 내다라는 동사야. 어떤 여성들은 분개합니다. 그죠? 그 사실에 얘가 목적어죠. 요 that은 동격 냄새 나죠. 어떤 사실에 분개하냐? 그죠? 어떤 남자들이 생각한다라는 거. 근데 뭘 생각해? They were put on this earth. 그들이 put on this earth, 이 지구에 왔, 왔는데 뭐 하기 위해서? 오직 애를 낳기 위해서만 이 지구 위에 왔다라고 어떤 사람 남자들이 생각한다라는 그러한 팩트에 분개를 한다는 소리죠. 우리가 애 낳는 기계냐? 그 얘기죠. 자, procreate 알아두세요. England played pioneering part in the control of procreation. 야, 영국은 play a part in 역할을 하다. 그죠? 근데 개척자적 역할을 했다는 소리죠. Pioneering. 근데 어디에서요? 컨트롤에서. 통제. Procreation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출산이잖아. 출산 통제에서 개척자적 역할을 했다. 결국 영국이 그 출산 통제를 맨 처음 시작했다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의미가. 자, smoking can increase the risk of increase는 뭐 증가시키다니까. 흡연은 뭘 증가시키냐? 위험을. 어떤 위험이야? Developing heart disease. 심장병을 발현시키는, develop라는 말은 발병시키다 그 얘기니까 심장병 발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 담배 끊어. The price of gold. 금값이 아까 increasing는 뭐라고요? 점점 더 going up. 상승 중이야. 그 밑에 if you do more exercise, 당신이 더 많은 운동을 하신다면 Your weight will decrease. 당신의 체중은 weight 체중은 will decrease 감소할 겁니다. 오케이. 자, decrement 중요하다 그랬죠? 감소야, 감소. decrease하고 똑같은 말이야. 자, in population 인구에서의 감소는 is going on 지속되고 있어요. 우리 사회에서. 야, 씨, 요즘에 우리 얘들아 이게 문제다. 그죠? 우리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거 큰일 났네. 어떡하냐. 니네가 노력해라. 어른 되면. I have concrete evidence. 나는 구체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무슨 증거? To prove the fact. 그 사실을 증명하는 구체적 증거를 가지고 있죠. Let me ask you some specific question. Let me ask you. 당신한테 물어보게 해주세요. Let me는 그냥 뭐뭐 할게요. 당신한테 물어볼게요. 몇몇 구체적 질문들을 좀 할게요. Abstract painting. 이는 뭐예요? 아, 추상 그림은, 추상화는 don't look like the real thing. 보이지 않아. 진짜 실제 물건처럼 보이지 않아. 간단하죠? 자, 그래서 오늘 뭐 했어요? 어, cre 두 번째. 자, make와 관련된 어근 cre. 아까 우리 사십육 강에서 create부터 시작한 단어 마무리가 됐습니다. 요 procreate 출산하다 요런 동사를 좀 몇 개 조심하면 될 것 같아. 자, 날씨가 좀 쌀쌀하니 조심하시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